오늘이 세계 여성의 날이라고 합니다. 여성평등을 외치는 행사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서울시에서 남녀의 임금격차 해소를 위해 나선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놈의 임금격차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계속 나옵니다. 우선 기사를 봅시다. 한국에서는 남성이 백만 원을 벌 때 여성은 육십삼만 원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다면서 성별 임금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으로 성평등 임금 공시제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와, 이젠 급여도 다 까고 개인정보도 공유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뭐 저런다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까요? 오히려 위화감이 들 것 같습니다. 이참에 아예 싹 다 공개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긴 하네요. 임금 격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졸라 많습니다. 특히 단순히 남녀의 평균 임금을 보면 남성이 확연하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직종이라는 요소가 완전히 빠져있어요. 일반적으로 사무직보다는 생산직이, 단순 작업직보다는 기술직이나 개발직이 근무 강도가 더 강하고 위험성이 더 높기 때문에 임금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부터는 오로지 통계 수치의 오류에 대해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삼십 대에 접어들어서 여성의 근로자 수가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속연수가 길수록 연봉을 많이 받게 되는데 이러한 단계를 역행하고 있는 거죠. 임금 격차는 실무자들의 임금 차이에 대한 문제지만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여성들의 공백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먼저 남성의 경제력에 의존하면서 쉽게 쉽게 살려고 하는 여성들의 심리에 문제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을 인생의 도피처로 삼는다는 겁니다. 육아를 해야 할 상황에서 여성의 일을 그만두는 건 자신보다 돈을 많이 버는 남편이 있기 때문이에요. 결혼하기 전부터 배우자 조건의 일 순위가 남편의 경제력이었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게다가 육아 문제로 경력 단절까지 떠안게 돼서 더욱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들 여성의 칠십 퍼센트가 남편이 전업주부가 되는 걸 반대한다고 합니다. 물론 잘 버는 사람이 계속 버는 게 효율적이에요. 근데 본인들이 돈 벌어오는 건 힘들어서 싫고 남편이 벌어오는 걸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자, 이제 평균 임금에 대한 어이없는 오류에 대해서 봅시다. 여성의 경력 단절 문제, 연공서열과 남성 중심적인 직장 문화를 문제 삼기 위해서는 평균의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공개되는 통계들은 작성 과정에서부터 의도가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장을 정해놓고 그거에 통계를 맞춘다는 거죠. 그럼 통계 오류에 대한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만약 백 명이 이렇게 급여를 받는다고 칩시다. 여기서 소득 평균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근데 백 명 중 구십 퍼센트가 평균 이천오백만 원 이하인데도 평균 소득이 이천오백만 원으로 나오는 겁니다. 상위 열 명의 소득을 빼고 구십 명의 평균 소득을 계산하면 천삼백팔십만 원밖에 안 나와요. 상위 절대값이 크면 평균값이 달라집니다. 이딴 식으로 평균 수치를 장난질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른 표를 하나 더 봅시다. 통계청의 성별 소득 구간 분포인데요. 극단적인 저소득층의 여성이 많고 극단적인 고소득층의 남성이 많습니다. 이 극단값들을 제거하고 나면 남녀 평균 소득의 차이가 달라지는 거죠.
이걸 통으로 보고 평균을 때리고 나서 남녀 임금 차별이라고 우기니까 졸라 어이가 없어요. 근속연수가 높은 사오십 대 남성들이 평균을 높이는 것처럼 여성의 평균을 높여야 할 사오십 대 여성들이 대부분 빠져있기 때문에 평균의 임금 격차는 당연히 벌어지는 겁니다. 기존 소득 상위 계층을 명퇴시키고 조직판을 다시 짤 수는 없고 결국 남녀 임금 격차를 줄여서 평등하게 하려면 조직 하위 계층에서 여성의 비율을 남성보다 훨씬 더 늘리겠다는 건데 현실적으로 전혀 불가능하고 아주 족같은 정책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딴 식으로 해석하니까 꼴페미 소리 듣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통계에서 수익이 안 잡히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성매매 여성들은 통계에서 무직자로 잡혀요. 여성의 평균 임금을 올릴 수 있는 많은 고소득 여성들이 빠지기 때문에 여기서도 통계 오류가 발생합니다. 보시다시피 어떤 기관에서 조사를 해도 성매매 여성이 백만 명은 초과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애들이 정상적으로 사회생활하면 평균 임금을 더 깎아먹을 수도 있으니까 집계를 안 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 정말로 사회적 지위가 있는 여성들은 가진 걸 잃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문제 발언을 꺼립니다. 다시 말해서 이권이 개입된 정치인들은 나댈 수 있어도 이미 사회적 지위가 있는 여성들은 절대 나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야 할 이유가 없어요. 오히려 밑에서 깔아주는 페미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여성들의 가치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꼴페미들은 여권 신장을 주장하면서 나대지 말고 그 시간에 본인의 실력이나 키우는 게 가장 현실적인 겁니다. 암튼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대한민국의 산업인력 구조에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차별 문제를 남녀 임금차별로 몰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남녀를 떠나서 한 인간으로서 똑같은 업무를 하는데도 임금 차이가 발생한다는 게 문제의 핵심이에요. 남녀의 대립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결론. 멍청한 꼴페미들이 통계 수치까지 조작하면서 헛소리나 하고 다니고 단체로 뭉쳐다니면서 생 지랄하고 있는데 미용실 갈 때랑 쇼핑할 때만 대가리 쓰지 말고 생각 좀 하면서 살자.